스케줄을 신청하셨는데 열쇠가 있습니다.
예.
열쇠가 팔백오십 개.
천백칠십 개 있으시네.
그 다음에 삼백 개. 그래서 열쇠만 지금 천백칠십 개를 들고 계세요.
아, 진짜 많으시다.
예.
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일님, 우리 주인님의 계정에서 딱 봤을 때 사이즈가 완전히 그냥 업글을 하기 위해서 가시는 거란 말이야.
네. 네덜란드.
예, 이제 밤바가 거의 이 팀의 삼분의 일이 넘어요. 삼분의 이네요.
그죠, 그죠, 그죠.
삼분의 이. 예, 근데 밤바를 토대로 지금부터 쫙 맞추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에 누가 있어야겠습니까?
맞아.
둠프리스 국화 아니죠. 이제는 진짜 둠프리스 금카를 사야 됩니다.
챔 둠프리스가 들어와야 돼요.
이거 이거 국화를 뽑아드려도 돼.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애초에 좋죠.
삼백 조짜리니까 상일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아, 상일아 이거 팔백오십 개랑 삼백 개인데 너 몇 개 할래?
예. 저는 팔백오십 개요.
이야, 깡다고 봐라.
네.
그래 알았어. 그럼 형이 삼백 개 할게.
어, 어쩐 일이시지? <laughs> 어쩐 일이시지?
야 임마, 네가 하고 싶다는데 형이 밀어줘야지.
보통 이러면 삼백 개 날 던져주는데 넌 삼백 개 하고 싶다고?
야, 우리 상일이가 여러분들 저 정도 자신 있다는 거는 어, 찐빵이거든요. 이거
신빵이요. 한여름에.
예, 한번 믿어주고 몰아주고 이 친구가 못했을 때 많이 혼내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예,
보여드릴게요.
우리 찐빵이가 몇을 가게 될지 일단은 먼저 아, 열쇠 삼백 개짜리부터 한번 살짝.
네네. 비피가 사십 퍼센트.
아, 저기서 일 번 안 되냐고.
일 번이 최고긴 하죠, 저거.
넘버 세븐 top price 이십오, 팔에서 구강.
저거 우리 한 번도 못 가본 것 같은데.
아, 삼백 개짜리 안 나와 이거?
그러니까 뜰 법한데 혹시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
가봐. 자, 여기서 싹!
잘 뻔했네. 에이, 싹!
오케이, 일단은 금카팩이라서 비피는 아니라 다행인데 나는 일 번을 원하긴 했는데 일 번.
오케이. 정배. 그렇죠, 그렇죠. 아, 일 번.
아, 씨.
일 번이 좋긴 하죠. 넘버 세븐.
예.
음.
오케이, 일단은 나는 선수팩. 상일아, 너도 한번 가봐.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이 선수팩 받고.
어, 그거 까면 안 돼, 형 거니까. 형이 너한테 밀어주긴 했다, 팔백오십 개.
당연하죠.
아, 아 맞다이 한번 떠보려고.
와, 이거를 지금 <laughs> 북한이 좀 밀어주긴 했는데 여기도 같은 게 또 있습니다.
에...
여기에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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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price 십일에서 넘버 세븐.
그래, 그게 존나 궁금해, 상일아. 그게 도대체 뭐냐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어, 근데 이거 잠깐만, 클래스가 좀 있는데 이거는? 아, 뭐야, 아닌가?
아, top price 십일이잖아, 형.
네가 어떤, 아, 일 번을 막 그때 간 거구나. 나 얘랑 헷갈렸어.
아, 일 번. 아, 이거, 아, 이거요? 이거, 이거 말고.
어, 일 번이면 야야야야, 이거 엠마 새끼야 나온 사람 있어?
일 번, 일 번. 이거만, 이거만. 이거 누군가는 먹지 않을까, 그래도?
그래?
그게 또 우리일 수도 있고, 그다음 심지어 주인분한테 둠블 시카 드릴 수도 있고요.
야, 임마는 여러분들 그래도 생각 자체가 다르네?
에이, 당연하죠. 주인분만 생각해가지고 저는 한번 갑니다.
이스타챔스 라이브 업데이트 언제 하냐고 했어요, 형님. 예, 지금 공개된 겁니다.
공개 싹 됐고 야망을 보여드릴게요.
자, 야망이 조금 있는 선수인데,
현실로 주인분 이뤄드립니다. 요거 넘버 국카팩. 일단 여러분들 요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국카팩이라서 항상 말씀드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와, 이거 발롱 떠야 된다 무조건.
너 왜, 왜 나댔어?
형 아직
아니 그러니까 네가 지금 이거 까기 전에 앞에서 야부리를 너무 털었어. 무슨 뭐
스폰
아,
뭐 십카팩을 봤다가 거기서 넘버 세븐 뭐 칠에서 팔 강 막 금에 금카 막 넘버 세븐을 보다가 이러니까 지금 이걸 뽑아놓고서 네가 사과를 안 드리고 있는 이 꼿꼿한 이 모습이 <laughs>
개똥신님 감사합니다. 형 이거 맞아?
아 왜냐 아직
우리로 하여금 진짜 주먹을 쥐게끔 하는 행동.
저 팩을 아직 못 봤어가지고 결과물이 아직 안 나왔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
예.
아, 일단 오케이 확인 알겠어.
예.
결과물이 나와야 된다.
일단은 그쵸, 결과물은 일단 안 나와야 되니까 그건 맞아.
아. 확인. 어 왜냐면은 제가 저 팩에 안 좋은 시점이 뭐였냐면 제가 반페르시가 떠가지고 이거 하한가에 팔았어요 저는.
그치. 이게 뜬다고요?
예, 이거 백구조에 팔았어요 제가. 그래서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아니, 내가 저 팩을 뽑지 말아달라고 내가 부탁을 한 건데 자꾸 또
야, 이럴 거면 금카팩이 좀 더 낫긴 한데.
어 그래도 좀 여러분 정신 차렸네. 원래 같았으면은 왜 저걸 보냐고 또 이제. 그래도 메인 팔백오십 개가 잘했으면 좋겠다.
예, 무조건 가격 뛰어야죠.
그러니까 나 먼저 갔다 올게.
예, 댕겨오세요.
저는 여러분들 삼백 개 먼저 갔다 올게요. 삼백 개 열쇠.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자.
자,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간다. <laughs>
아, 금액까지 말해버리네, 여기서.
제 저요.
자, 들어오자. 지알루! 살라!
잠깐만, 지알류 살라면 여러분들 칠십조만 넘으면 안 되나?
오십 조 대.
어, 부탁으로? 육십일 조.
육십일 조, 그 조, 조금 올랐네.
아, 만배. 아, 만배 좀 깝인데. 예. 아, 나는 그냥 워낙에 평타 카드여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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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일단 형은 살짝 옆으로 빠져있을게.
뭐, 앞에, 에, 지금, 지금 자체가 원래 좀 이래요.
상일아, 너가 지금 까는 게 메인이야.
열쇠 딸깍 이래가지고.
팔백오십 개짜리. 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사. 왜냐면 또 돈 그만큼 있어?
돈 주고 살 수 있는 거예요. 하, 그만큼 없지. 에, 그만큼 없지.
없잖아.
나는 못 사지.
임마 새끼야, 이거 진짜 비싼 거 주인님이 진짜 모든 걸 걸고 하신 건데 임마.
나는 못 사지, 나는 못 사지. 주인분 필요한 자리가 엘엠.
자, 우리 상일이가 여러분들 아, 믿고 봅시다. 믿고 봅시다.
보여드릴게요, 주인분. 갑니다.
믿고 보자.
자, 여기서 탑클 이게 열일곱 개 클래스 진짜 유티가 있나요, 여러분들? 정말로 있었네요.
야, 유티가 있다니까.
야.
내가 적어놨다니까. 이 팩에서 나온 거야.
야, 근데 이거 성, 성나가겠죠. 시즌이 홈그를 왜 포함시키냐고, 여기다가.
아니지.
말이 안 되지.
성 나가는 건 그게 아니라 네가 아까 전에 넘버 세븐 뽑겠다고 하고서 여기까지
안 되겠다. 이거 빨리 내가 뽑아가지고
우리가 성 나가는 건 그거야. 포인트가.
증명해드려야 되겠다.
상일아. 어?
양, 아, 빨리 이제 물 드시고요. 비타민 안 드셨으면 말이 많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그러면 증명
바로?
당연하죠.
기 같은 거 안 모아?
가시죠. 증명해드릴게요. 앞에 이미 재물 하나 바쳤기 때문에 구루 프랑스 벤제마 국화!
발사! 잠깐, 벤제마가 얼마야 이게? 백조대, 백조대 이백사십.
벤제마 이백사십 조.
오, 오, 그럼 이거면은
이거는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가 엄청 잘 뜬 건 아닌데 주인분 삼백 조가 안 돼서 죄송합니다.
어, 아니 이건 잘 뜬 거예요. 이거는 잘 뜬 겁니다. 이거는 불행이 아니라 잘 떴어요. 오, 뭐야, 착하다. 야, 이 사람 괜찮네. 젠틀하네.
이게 왜냐면 또 삼백 조가 떠야 되는 건데 삼백 조가 안 떠가지고.
상한가 삼백조?
아, 혹시나?
어, <laughs> 그거 까먹었지.
혹시나? 예, 혹시나 상한가가 이백육십 조까지 되네요. 이백육십 조. 이러면 어떤가?
괜찮다. 이거는 예, 솔직히 말해서 어, 그리고 주인님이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스톤 백금신님 감사합니다.
어.
지옥에서 돌아왔다고 생각하는 대길이 형은 개추.
쌉 개추요.
예, 그래서 요게 어,
예, 그루신이 뜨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됐어 여러분들, 됐어. 이 정도면 우리
예.
감사합니다. 상일이 형 못 믿어서 미안해.
모함하지 말자.
아, 그래서 저도 제 자신을 못 믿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빨리 까버린 건데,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코프를 쬐지 않았다면 이 친구는 여러분들 대충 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옆에서 스코프를 쬐면서 상일아 잘해라 잘해라 boom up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도 어, 이 친구가 조금 더 열심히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제가 또 드네요.
왜냐면 좀 긴장감이 조금 있었거든요, 확실히.
음, 거기서 긴장을 안 줘버리면은 그냥 내 거 아니다 이러면서 그냥 대충 하는데 예, 됐어 됐어.
예, 그건 맞습니다.
네, 오늘 커플티 상일이가 이거 좀 입고 오라고 저한테 말을 해주더라고요.
에, 느낌이 나, 나쁘지 않게 입어가지고. 에, 그놈의 야차를 뜨고 싶어.
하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듣던 가사, 가사인데 저거.
자, 우리 일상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했다면 여러분들 다음 거는 제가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에. 아, 이것도 진짜 좋은 팩이에요.
상일이만 스코프 쬐 수는 없죠.
맞아요, 맞아요.
저도 어, 스코프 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여주시죠.
Show and
프로. 자, 드디어 그가 등장했습니다.
후, 트래블님 감사합니다. 눈이 갈수록 멀어지네. 장수말벌에서 장수하늘소로 변경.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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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넘버 세븐 top price 이십
자, 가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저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찐빵이랑 다릅니다. 제가 어, 넘버 세븐 클래스의 확정 금카팩을 까는 이유는요, 주인님에게 서버 최초로 넘버 세븐 호날두를 선물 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다르다 다르다. 와, 서버 아직 뜨지 않은.
자, 옆에 있는 찐빵이 여러분들 아까 전에 벤제마 뽑고서 굉장히 <laughs> 귀여운 표정을 짓더라고요.
네네네네.
솔직히 아구리 날리고 싶었어요. 왜냐면 아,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는 아니더라고요.
<laughs> 네네.
그래서 이번에는 주인님께 드릴 수 있는 선물 기프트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드리겠습니다. 동생아, 너 다행이야.
예. 왜요?
조금만 더 꺼드럭댔으면 턱 돌아갔다.
네네네. 어, 턱까지 돌아갈 정도다.
갈게요. 꺼드럭 딱 거기서 멈춰줘. 부탁할게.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왜냐 또 이게 뿌꾸 형이 한 방이 있는 남자거든요.
까메요 아니야. 로레츠 아니야. 좀 더 임팩트 있는 카드 없니? 아라 우주를 줄게 아니야.
알아, 우주를 줄게.
부활이 아니야.
브래들리 아니야. 조금 더 조금 더 나를 자극할 수 있는 메이데이 메이데이 지금 갈게요. 가자 얘들아. 왔다. 가자 얘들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지금 가자 얘들아. 아, 확실하게 느낌 있는 거. 옆에 있는 우주를 줄게서
구름이와 마늘이님 감사합니다.
어여여여.
믹슈님 뿌꾸님 감사합니다.
어이구 우리 구훈이 형님 우리 또 오백 개 구훈이 구훈이 짱짱짱짱 뭐라고요?
구름 이와 마늘이 어 고맙습니다. 마늘 마늘. 구름 구름 짱짱짱. 고맙습니다.
뭐라고?
구름 구름.
아, 구름구름.
어.
아, 뭐야 발음이.
구름 맞잖아요. 구름.
예.
예.
자, 가겠습니다.
네. Number seven.
자, 주인님 메이데이
Mayday mayday.
포르투갈
윙어.
포르투갈
포르투 위어도 끝난다 이거.
포르투갈 알더블유가 그냥 끝나 얘들아.
자, 들어오자이.
알더블유 포르투갈 포르투갈 잉글랜드.
포르투갈, 잉글랜드.
잠깐만, 이게 지금 삿가 형님인데, 잠깐만 삿가인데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뭔 죄한테요?
이게 최단태 아닌가요?
이게 아직 아직 안 풀렸는데 뭔 미친 소리야?
출시 하루 만에, 아니 출시 하루 만에 따잇한 시즌 아닌가요?
야, 아직 안 풀렸는데 왜 그렇게 자꾸 또 자극을 시키는 거야? 아직 안 풀렸어.
아니, 풀리진 않았는데 이, 이게 대장 시즌 아니어가지고 뭔 말이냐니 검색을 한번 해보면 나오는 거거든.
그게 뭔 말이에요?
한번 검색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부카요 사카 형님이, 예.
능력치가 이게 상이라 속력이랑 골결이 더 좋은데 무슨 또 스태미너 동이라고 이제 점프성.
어디가 뭐 예, 급여가 더 높은데요. 왜 억울해 하시는 거예요?
스톤 백금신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이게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이 형들 아스널만 뽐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지금은 사과드리는 게 맞아요. 내가 진짜 충신해서 충고 하나 할게요. 지금 이렇게 끝까지 버틸 게 아니고 사과드리는 게 맞아요.
한산샷 시로님 감사합니다. 찐빵이라 말하더만 넌 찌그러진 깡통이다.
야, 오케이. 정신 맞네. 새끼가 형한테 또 할 얘기는 하네.
그러니까요, 이거는 제가 만약 턱주갈 돌아가는 한이 있어도 할 만은 해야 됩니다. 제가 사과하시죠? 이걸 기싸움하네 슈벨
카메라 켜져 있을 때는 여러분들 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또 어, 충신은 맞아야 제법인데 임마가 오늘 조금 떠드는데 일단 저는 여러분들 주인님께 다녀오겠습니다.
바로
주인님 죄송합니다.
어잘 밑줄 제이제이엘님 감사합니다.
지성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형님.
차라리 지성이가 뽑던가. 그러면 지성이 비싸게 일어나지.
사카 형님이 개인적으로 어, 조금 더 라브를 어떻게 받아가지고 또 좋은 관점이 있다면 반대로 여기에선 또 흑과 백이 있네요.
아,
주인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시즌투 노리시는 건가?
아.
한쪽에 빛이 있다면 어, 한쪽에서는 여러분들 또 어, 슬픈 사건이 있네요.
형님 일단 지금 당장 팔면 안 되는 거니까 또 넘겨놓겠습니다.
아직도 팔면 안 돼서.
그렇죠, 저, 저. 아, 라브를 갑자기 싹 받아버리는 바람에.
뿌꾸, 트래블님 감사합니다. 근데 뿌꾸 형이 백 번 중에 한 번 실수하는 거라고 너무
아 근데 이게 가격적으로 상이라 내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네.
뭐라 하네. 뿌꾸 형 좀 응원해줘라 라고 할 줄
이게 우리가
예.
알았냐 정수말거라.
메인으로 생각했던 선수들이 안 나오면서 매물이 조금 타격이 이게 계속 그래 좀 애매하지 않냐 상일아?
그러니까요. 인정. 주인분 육오사 하나입니다. 어, 여기 어디야, 여기 또?
아, 아니 이게 매물이 진짜. 아니 여러분들 이게 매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게 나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에. 근데 재밌긴 했어. 유튜브 백만 가기. 어우 감사합니다 대준이님 고맙습니다. 어. 상일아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요?
그러면은 어 네가 나랑 똑같은 팩 한번 까봐.
예. 오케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떤 팩인지 보여드릴게요. 넘버 세븐이.
어 그래 네가 한번 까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봤을 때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지?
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왜 못 가는 거야, 이거를.
아휴 그래 한번 까봐. 네가 나랑 똑같은 거 까보고.
깠다 하면 이러면 딱 이 형이 떠야지. 지금 딱 보이잖아, 메인 화면. 뭐죠?
어둠의 빛, 어둠의 빛, 어둠의 빛.
골, 주인분 능력 골대 찍기인데 제가 한번 진짜 이제시 한번 찢어보겠습니다. 호날두로.
예? 이적 시장을 왜 찢어요?
좋은 거 띄워서 하는데.
보이잖아.
아, 요거요?
예.
어.
왜요?
어허.
아니 왜 또 표정이 썩어 계세요?
아니, 썩은 게 아니고, 같은 팩이라고 했는데, 뭐.
아니 넘버 세븐이랑 더블유비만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아, 딱 두 개만 뜨는 거구나.
에이
아. 아.
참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야 너도 또 표정 왜 썩어 있는 건데? 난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아니, 썩지 않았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너 만약 가격 여기서 썩창 나면 나 진짜. 어.
주인분 제가 이거 십오, 십오만짜리가 거기서 뜬 거긴 한데, 제가 한번 그러면은 요거랑 얘랑 묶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에. 쎄, 한번 들어와 보자. 근데 여러분들 혹시 몰라, 제가 저기서 넘버 세븐 뽑아가지고 뿌꾸형 아주 그냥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라야 오늘 라보 받았죠? 예, 라보 받아가지고 십일조.
라이아가 십일조가 되면서 라이브 부스터를 받았다.
자, 이거 보니까 딱 봐도 여러분들 십일조가 굉장히 잘 뜬 겁니다, 이거. 그쵸? 천백에서
잠깐만 이거는 어디서 나온 팩인데 이렇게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 거지?
히어로파워 천백이요. 천백?
야 상일아 혹시 넘버 세븐 지금 가격 한번 쫙 볼 수 있어?
네, 한번 보세요.
한번 혹시나?
잠깐 제가 한번 볼게요. 혹시나 또 모르니까.
아, 혹시나 왜냐면 얘네가 가격이 형성이 됐나 안 됐나 이걸 좀 확인해야 돼서.
아, 근데 아직 안 풀렸겠다. 풀린 게 아예 예, 있을 만한 게 없어.
밑에 쭉쭉 내려와봐. 어, 아직 얘네는 아직 이 가격이네.
그렇죠.
아, 이게 가격 그 배율을 해놔도 이러네.
그러게요. 야, 좀 오르다 말았네. 아예 풀린 게 아예 없습니다 지금. 금카들은 아예 없어가지고 위쪽은 뭐 당연히 안 풀렸고.
디포 형님은 지금 백십오 조 빨간불이야?
디에고 프로라니요? 이거 뭐 끝나죠 뭐 이러면.
아, 와. 이거 멈췄어요 형님. 이제 이거 가격 오르는 거 이제 공지 떴더라고. 이제 멈춰놓는다고.
이러면 사람들이 빠진 거 기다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거.
예.
자, 중간 잠깐 쉬는 타임 이거 한번 받고, 그러면 주인분 저는 요거랑 요거 한번 묶어가지고 지금 아직 안 뜬 거. 근데 호날두 일 카드 여러분 개비싸가지고 호날두 그냥 뜨기만 하면은 개이득이야 이거 넘버 세븐이.
아, 나 개인적으로 이러면 뜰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네덜란드의 굴매 형님 혹시 크루이프 육 카 육조 구천억 비지 칠 카에다가 이것도 육조 자체가 좀 잘 뜬 것 같네요 여러분들. 오십이면.
야, 그래 다 해서 지금 사십 몇 조 먹었네?
그죠, 저 나쁘지 않게 먹고 있어 지금.
와, 뭐야? 그래도 아예
완전 바보는 아니에요 지금.
조트밥은 아니네, 조트밥. 예, 잠깐만 요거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형, 저 주인인데요. 다 이십오 개 상자로만 깐 겁니다.
야, 잠깐만 이십오 개.
그 이게 이십오 개짜리인가 보네.
우리가 보통 이게 육만 원인데 육만 원에 지금 십일조 먹고, 어? 육만 원 이 정도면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조트밥이면 여러분들 기다려봐. 이게 일 등짜리인 거네 그러면.
네. 그래서 일 등 이렇게 떴네 이렇게.
어, 나도 이걸로 한번 사볼까?
근데 형 이거 한번 올인해봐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거 나오는 거 보고.
어, 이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개짜리가 옛날에는 버리는 카드였는데 이제는 안 버려도 되네.
그러니까 이게 은근히 틈새 시장 느낌 살짝 나거든요. 거기서 제가 만약에 넘버 세븐을 뽑는다 그러면 뿌꾸형 본캐에서 아마 이걸로 한 열세 한 삼백 개 올인할 것 같거든요 지금. 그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꾸형 이걸로만 올인할 수 있게 백오십에서 원더보이 스페인 골키퍼면은 카시야스
아? 뭐야?
십조. 형 근데 형 아니 그게 아니 뭐야가 아니고 여러분 물음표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 일 등팩이라서. 아까 왜냐면 다른 것들 뭐 다른 것들은 일 등팩 아닌 거에서 육 조 막 칠 조 뛰어서서 그냥 박수 쳤는데 이건 일 등팩이다 보니까
어, 혹시 카시야스 안 풀렸나요 그러면?
요 모습이 진짜 최악이야 방금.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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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laughs> 아, 요거 이미 풀렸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너란 사람을 좋아했던 이유가 순수함이었는데 이거는 페이크 가짜잖아.
혹시나 아, 아 혹시나 혹시나
너 순수하지 않았어 지금. 넌 아는데 그랬어. 이렇게까지 우리가 널 커버칠 수가 없는 애야.
주인분 죄송합니다. 일 등 팩에서 기대에 부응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야, 사람이 이렇게 타락하는구나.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사람이라는 게 아까
근데 이거 그냥 열쇠가 좀 괜찮은 것 같아.
촌스철님 열 후원을 열 개 감사합니다.
라야가
아, 라야가 십일조여가지고.
못 참겠다 믹슈 그냥 낙원 보내자.
어.
와, 이렇게 타락을 하는구나.
와, 예.
감자라님 감사합니다. 이십 뭐지? 니가 공삼 퍼센트 뽑았냐? 그럼 인정이지. 와, 저렇게 뻔뻔하게 갈 수 있네.
근데 난 느낀 게 그거야, 여러분들. 얘네가 항상 영 점 삼 퍼센트면 진짜 기대값을 높게 해야 되거든?
와.
기, 고정값은 그냥 고정값이 똑같아.
와, 타락천사, 타락천사, 와.
어, 재밌는 표현이네. 타락했는데 천사다. 둘 괜찮긴 한데?
메가톤 펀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떠주심.
어, 주인분!
그러니까 주인님은 이십오 개짜리라서 괜찮다고 하셨는데 이십오 개짜리라서 이렇게 해주신 했네.
고맙습니다.
예.